오늘은 일본 최대 규모의 야쿠자 조직 야마구치 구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채널이 만들어진 초반에는 흔히 말하는 조폭들, 깡패들 이야기도 다루었는데 그때는 대부분 정치와 연관 있는 사람들을 다루었습니다. 김두한이나 이정재, 그리고 임화수 같은 인물들을 다루었죠. 아주 오래전에 다루었던 인물들은 내용도 많이 부실했고 퀄리티도 워낙 안 좋았어서 다시 한번 다룰 생각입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한국과 다른 나라들의 마피아, 조직폭력 조직들, 오늘 주제인 야쿠자들까지도 차례차례 다루어 볼 생각이죠. 서론이 길었네요. 그럼 야마구치 이야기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모든 나라에는 불법 조직이 있죠. 일본에도 거대한 조직을 이루고 폭력과 불법적인 사업을 동원해 돈을 버는 조직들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일본 마피아나 지정폭력단, 보통의 경우에는 야쿠자라고 불리죠. 일본의 야쿠자는 야마구치 구미와 스미요시카이, 그리고 이나가와카이라는 세 개의 거대한 조직이 존재합니다. 현존하는 야쿠자 조직들 대부분은 금방 말한 세 개 조직의 산하 조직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규모가 크죠. 그리고 이 세 개의 거대한 조직 중에서도 가장 큰 조직이 오늘 주제인 야마구치 구미입니다. 야마구치 구미는 일본 효고현의 고베시를 중심으로 활동하는 폭력 조직으로 현재 활동하는 야쿠자들의 교과서 같은 존재이죠. 일본 최대 규모의 폭력 조직인 만큼 수입도 상당히 높다고 알려져 있는데 폭력 조직의 정확한 수입을 알아낼 방법은 없지만 경제 전문지 포춘지에서 유추한 야마구치 구미의 수입은 팔백억 달러, 한화로 약 구십사조입니다. 물론 유추이고 더 많을 수도 있죠. 수입의 규모도 상당하지만 조직원의 수도 이천십구 년 기준 팔천구백 명으로 두 번째와 세 번째로 큰 야쿠자인 스미요시카이와 이나가와카이의 조직원 수를 합친 것과 비슷합니다. 여기에 더해 일본의 마흔일곱 개 현들 중 무려 마흔다섯 개 현의 산하 조직을 두고 있어서 일본 내에서 야마구치 구미의 영향력은 절대적이죠. 야마구치 구미의 자금 규모는 세계 조직 중에서 일 위로 일본 내에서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봐도 가장 거대합니다. 일본을 넘어서 세계적으로 봐도 가장 큰 조직들 중에 하나인 야마구치 구미는 벌이는 일들의 사이즈도 상당히 크죠. 총기 사고는 해마다 한 번씩 벌어질 정도로 기본적이고 사람을 거래하는 등 우리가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일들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거기에 일본의 연예계는 사실상 야마구치 구미가 돌리는 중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깊은 곳까지 영향력을 끼치고 있죠. 물론 연예계를 장악하는 야쿠자 조직은 매번 바뀌긴 하지만 연예인들이나 방송사 입장에서는 주인만 바뀌는 것이지 달라지는 것이 없습니다. 폭력 조직이 연예계를 장악한 바람에 연예계 데뷔를 시켜주겠다고 접근해 강제로 비디오를 찍게 하는 사건도 자주 벌어지죠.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정말 무슨 짓이든 하는 것입니다. 야마구치 구미의 범죄 사업들은 조직의 규모만큼이나 종류가 다양하지만 중심이 되는 사업은 밀매와 도박장입니다. 그 중에서도 약은 야쿠자들의 대부라고 불리는 다오카 카즈오가 절대 손을 대지 말라고 당부했었지만 이는 사실 정계로 진출하려는 다오카 카즈오의 노림수였죠.
실제로 야마구치구미를 비롯한 거대 야쿠자 조직들은 표면적으로 밀매에는 손을 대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산하 조직들이 알아서 처리하기 때문이죠. 야마구치구미는 도박 사업을 상당히 정교하게 진행하며 혹시라도 걸리게 될 경우에는 꼬리를 잘라버립니다. 표면적으로 약에 손을 대지 않는다는 이미지도 꼬리 자르기에 더욱 용이하기 때문에 이미지 관리에 힘쓰고 있는 것이고요. 연예계뿐만이 아니라 일본의 정계에도 깊숙이 파고든 야마구치구미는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법을 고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야쿠자들은 우익적인 색깔을 보이면서 정치 깡패로 활동하는 경우도 많죠. 야마구치구미는 후원회를 통해서 정계와 유착하고 자신들의 사업에 유리한 방향으로 법이 개정되도록 유도합니다. 대표적으로 카지노법이 있죠. 야마구치구미는 단순한 폭력 조직이 아닌 일본의 정계를 좌지우지할 수도 있는 무시무시한 조직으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런 거대한 폭력 조직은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을까요? 야마구치구미는 천구백십일 년 효고현의 고베시에서 출발했습니다. 어부였던 야마구치 하루키지가 고베의 항만에서 일하는 젊은이들을 데려다가 당시 고베에서 활동하던 야쿠자 오오시마의 밑으로 들어가면서 시작되었죠. 물론 시작부터 범죄를 위해 조직을 만든 것은 아니었고 처음에는 인력이 필요한 곳에 인부를 파견해주며 벌이를 했습니다. 심지어 일본 대지진 당시에는 구호활동에도 참여했었죠. 그러다가 고베항이 활발해지면서 많은 인파가 고베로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일하러 오는 노동자들도 엄청 많아졌죠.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고베항의 인력시장은 혼란해지기 시작했고요. 갑작스럽게 몰린 노동자들 때문에 고베에는 유흥업소들이 들어섰고 고된 일을 하는 젊은 남성들이 술을 마시고 싸움을 벌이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당연히 노동자들을 관리하는 것은 더욱 힘들어졌죠. 이 시기에 야마구치 하루키지는 돌연 은퇴를 하면서 자신의 아들에게 야마구치 구미를 물려주었습니다. 조직을 물려받은 야마구치 노보루는 오오시마로부터 독립하죠. 영화에서 보면 조직을 나가거나 할 때 대가를 치르는데 노보루는 무사히 오오시마에게서 벗어났습니다. 노보루가 물려받은 야마구치 구미는 이미 오오시마의 조직과 대등할 정도로 커진 상태였기 때문이죠. 이때 사무실도 함께 이사를 했는데 이사를 간 지역이 중앙도매시장 개설 예정지였습니다. 야마구치 구미는 중앙도매시장이 열림과 동시에 시장의 화물 운반을 독점했죠. 노보루의 화물 운반 독점으로 큰 수입을 올린 야마구치 구미는 조금씩 사업을 넓혀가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먼저 시작한 사업은 당시 유행 중이던 유랑극단 사업이었죠. 야마구치 구미는 유랑극단 사업으로 큰 실적을 올렸지만 유랑극단 사업은 관동 야쿠자들의 심기를 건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습격까지 당하게 되었죠. 노보루는 겨우 목숨은 건졌지만 이때 생긴 상처 때문에 이 년 뒤에 생을 마감합니다. 갑작스러운 노보루의 죽음으로 야마구치 구미는 사 년 동안 두목도 없이 활동을 했죠. 우두머리가 없는 조직이 제대로 굴러갈 리가 없었고 실적은 바닥을 쳤습니다. 이때 망해가던 야마구치 구미를 일으켜 세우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열다섯 살의 나이로 야마구치 구미에 들어왔던 청년 다오카 카즈오입니다. 사람을 죽이고 수감되었던 다오카는 노보루의 죽음과 일본의 패망까지 자신의 눈으로 지켜본 후에야 출소를 했죠. 출소 이후 조직의 두목을 지내게 된 다오카 카즈오는 막막한 고베와 일본 전역의 상황, 그리고 무너져가던 야마구치구미를 천천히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동네 깡패 수준의 체제를 유지하던 야마구치구미를 뜯어 고쳐서 조직력을 강화하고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죠. 당시 야마구치구미는 순식간에 오사카 전체를 집어삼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잘 나갔습니다. 이때 야마구치구미가 벌였던 사업은 기존의 항만하역부터 창고업과 약, 그리고 경마를 비롯한 각종 도박 사업이었죠. 다오카는 사업의 규모를 엄청나게 키워 조직의 자금력을 크게 키워냈습니다. 특히 항만 하역 사업은 코베 부두의 하역 중에서 야마구치구미가 팔십 퍼센트를 차지했죠. 이때 야마구치구미가 벌어들인 돈만 육십억 엔에 달했습니다. 하역 사업뿐만 아니라 예능 사업도 크게 흥행하는 덕분에 야마구치구미는 방송사에 큰 영향력을 행사하며 돈을 쓸어 담았죠. 다오카가 두목으로 자리 잡은 야마구치구미는 자금의 규모만 성장한 것이 아니라 세력도 엄청나게 키워갔습니다. 야마구치구미는 여기서 선택을 해야 했죠. 지역에서 최강으로 남을지 아니면 전국구로 영역을 확대할지 말입니다. 야마구치구미는 후자를 선택합니다. 일명 전국정벌이라 불리는 활동을 시작해 전국구 조직으로 명성을 떨치게 되었죠. 다른 지역에는 확실하게 자리를 잡지는 못했지만 오히려 전국구로 활동을 했던 덕분에 오사카에서 입지는 더 확실해졌습니다. 고속 성장을 이루던 야마구치구미는 천구백육십오 년에 이르러 산하에 사백이십사 개 조를 두고 약 구천사백오십 명의 조직원을 보유하게 되었죠. 오천 개 이상 되는 기업에 영향력을 미쳤고 경찰에게 뇌물까지 먹이면서 활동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덕분에 매년 벌어들이는 돈이 백억을 넘기는 기염을 토했죠. 이때가 사실상 야마구치구미의 전성기였습니다. 오랜 기간 전성기를 유지하던 야마구치구미는 다오카가 암살 시도를 당하면서부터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산하 조직인 마츠다구미의 조직원 나루미 키요시는 교토 한복판에서 권총으로 다오카를 암살하려 했죠. 참고로 교토는 야마구치구미가 관장하는 영역이었고 자기가 관리하는 구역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자 다오카는 불안에 시달리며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야마구치구미 내에서 다오카의 위상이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한 것이죠. 야마구치구미는 두목이 암살 시도를 당했다는 사실에 크게 분노해 마츠다구미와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겁을 먹은 마츠다구미는 나루미 키요시를 야마구치구미에 넘겼죠. 이후 발견된 나루미 키요시의 몰골은 정말 말이 아니었습니다. 만신창이가 되어서 돌아왔죠. 팔십 년대부터 야마구치구미는 내부에서 터져나오는 갈등과 더불어서 경찰의 수사망까지 조여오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수천 명의 조직원들이 잡혀 들어갔고 설상가상으로 다오카마저 병세가 악화되어 세상을 떠났죠. 새로운 두목이 필요했던 야마구치구미는 투표를 통해 타케나카 마사히사를 두목 자리에 앉힙니다. 타케나카가 두목으로 올라서면서 타케나카의 라이벌이었던 야마모토 히로시는 조직원들의 삼분의 일을 데리고 나가 이치와카이라는 조직을 결성하죠.
야마구치구미는 최대의 위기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 돌아선 조직원들을 다시 데려오기 위해서 타케나카는 사면령과 퇴직금 같이 말도 안 되는 조건을 제시했죠. 의리에 죽고 의리에 사는 야쿠자들의 마음을 돈으로 돌릴 수 있었을까요? 돌릴 수 있었습니다. 이치와카이로 돌아선 조직원들이 다시 야마구치구미로 돌아오기 시작했죠. 결국 야마모토는 조직원을 보내 타케나카를 습격해 살해하는 것까지 성공합니다. 이 사건은 엄청난 파장을 불러왔고 야마구치구미와 이치와카이 사이의 전쟁이 시작되죠. 두 조직의 전쟁은 엄청난 총격전으로 번졌습니다. 아무리 피를 흘려도 전쟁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죠. 이러다가는 두 조직 모두 망하겠다 싶었는지 결국 흐지부지하게 끝나게 됩니다. 전쟁이 끝나고 야마구치구미의 새로운 두목이 된 와타나베 요시노리는 두목 한 명이 모든 것을 총괄하는 기존의 운영 방식을 탈피하고 세력을 나눠 가지는 운영을 시행합니다. 지방자치제도 느낌으로 말이죠. 와타나베가 주도한 체제 전환은 두목 한 명이 암살당하더라도 조직에 위기가 오는 것은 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암살 시도는 끊이지 않고 벌어졌죠. 조직 내부의 갈등이 점점 더 불거지던 중 이천오 년 와타나베는 건강이 악화되었다는 것을 이유로 은퇴를 선언하면서 시노다 케니치를 두목으로 추대합니다. 시노다가 가장 먼저 집도한 것은 야마구치구미 본부를 중심으로 일본 전국의 세력을 일곱 개로 나눈 것이죠. 그리고 반항적인 산하 조직들을 아주 강경하게 휘어잡았습니다. 시노다의 이런 강경한 운영은 당연히 산하 조직들의 반발을 사게 되었죠. 심지어 산하 조직인 야마켄구미의 중심 사업인 연예 흥행 사업까지 독단적으로 건드렸고 야마구치구미의 조직원 수는 급격하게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시노다의 운영으로 야마구치구미의 자금력은 미친 듯이 상승하게 되죠. 이렇게 해서 세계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버는 폭력 조직 야마구치구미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현재도 여전히 내부 갈등과 전쟁 등 정말 영화에서나 볼 수 있을 것 같은 조직으로 활동 중이죠. 현재 야마구치구미는 분열해서 나간 고베 야마구치구미와 야마구치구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물론 고베 야마구치구미는 오랜 기간 발전했던 본조직과는 다르게 과거 깡패적인 색깔을 더욱 진하게 띠고 있죠. 더군다나 고베 야마구치구미는 계속해서 내부 갈등이 이어지며 곧 해산할 거라는 여론도 많습니다. 야마구치구미는 온갖 위기를 겪으면서도 살아남아 현재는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일본을 넘어 세계적인 폭력 조직으로 성장했죠. 사업의 형태도 점점 합법적인 그림으로 가져가면서 이미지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뒤에서는 산하 조직들을 이용해 여전히 더러운 일도 마다하지 않고 이어가는 중이지만요. 야마구치구미에 대해서는 알아봤으니 조금 가벼운 이야기도 해볼까요? 파급력이 상당히 크다 보니 야마구치구미를 비롯한 야쿠자들은 미디어의 모습을 비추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인기 있는 게임 시리즈 용과 같이가 있죠. 이 용과 같이에서는 야마구치구미라는 명칭이 그대로 등장하진 않고 오미연합이라는 이름으로 등장합니다. 설정도 조금 다른데 게임 내에서 오미연합은 최대의 폭력 조직으로 등장하진 않고 이인자의 포지션으로 나오죠. 게임뿐만 아니라 영화도 있습니다. 야마구치구미의 전성기였던 다오카 시대를 주제로 만든 영화 의리없는 전쟁이죠. 의리없는 전쟁에서도 야마구치구미의 명칭이 그대로 사용되진 않고 아카시구미라는 조직으로 등장합니다.
이 영화는 일본 내에서 상당히 유명한데 심지어 주인공인 다오카도 영화를 시청했죠. 영화를 본 다오카와 야마구치구미의 조직원들은 각색된 영화의 내용에 반발했다는 일화도 유명합니다. 영화가 유명해지면서 아카시구미에서 아카시라는 이름도 유명세를 탔고 야마구치구미를 상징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되었죠. 한국의 영화에도 야마구치구미가 등장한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나쁜 녀석들 더 무비이죠. 나쁜 녀석들에서는 야마구치구미라는 이름 그대로 등장해 잔인한 야쿠자의 모습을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일본 최대 규모의 야쿠자 조직 야마구치구미의 이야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